그래서 세금은 무조건 제때 신고하는 게 좋다. 사실 납부지연 가산세라고 해가지고 내가 하루만 지나도 만분의 2.2 가산세가 붙거든요. 이게 얼마냐면 연으로 하면 8.03인가 그래요. 이게 문제는 연 8.03이면 5년이면 40%가 넘습니다. 맞죠? 이미 무신고 가산세가 20%고요. 그러면 합치면 60%입니다. 가산세만. 이거의 가산세가 60%면 또 3,600이 넘네요.
1억 내야 돼요. 6,900만 원?
네. 피디님 좀 화났는데? <laughs> 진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세무그룹 절세연구소 대표 김창희 세무사라고 합니다. 피디님, 이제 다음 달이면 종합소득세 신고의 달 5월이 다가옵니다.
네.
그래서 5월달 종합소득세 달을 맞이해서 종합소득세 미신고 시 불이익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사업을 하면서 많은 대표님들이 물어보세요. 선생님, 종합소득세 내기 싫은데 굳이 저희가 신고를 해야 되나요? 라고 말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돈을 <laughs> 낼 사람이 먼저 이렇게 하지 않죠. 우리나라에서는 돈 받을 사람이 미리 이제
뭐 이만큼 줘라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제가 이만큼 낼게요 하고 이제 먼저 신고하는 것도 웃겨. 그러고 나서 돈도 내야 돼. 그럴 바에는 신고 안 하고 싶다 이런 입장인 분들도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셔요. 근데 결론을 말하면 그 무조건 손해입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세무사님, 저 사업 오래 하면서 한 번도 거기서 먼저 연락 안 왔어요. 뭐 프리랜서 3.3을 하면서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국세청에서 연락 한 번도 없던데요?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과론적으로 그분들은 무조건 손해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국세청에서는 절대 납부를 해야 되는데 세금 안 냈을 때 연락을 주지 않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반면에 환급을 해야 된다, 환급을 해줘야 된다 라고 하면 먼저 연락을 오는 경우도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면 이분은 답은 하나죠. 세금 낼 게 없었다. 환급이었는데 이제 연락이 안 왔기 때문에 그동안 환급금이 다 누락이 된 거죠. 근데 이번에 뉴스 아마 피디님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요새 3.3이랑 국세청 간의 갈등이 엄청 심해요.
앱.
네, 그래서 이번에 홈택스에서 처음으로 원클릭 뭐 환급 서비스 뭐 이런 것들 하나 냈더라고요. 아까 제가 말한 그거예요. 원래는 환급금 꿀꺽 하고 있었어요. 알아서 먼저 찾아가라는 말을 안 하다가 3.3에서 이제 그런 서비스를 하니까 3.3 또 이제 서비스가 대신 비싸요. 막 맞아요.
그거 20% 떼던데요.
20% 정도를 떼니까 환급 금액이 이제 1,000만 원이면 200씩 막 떼가니까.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그래도 100만 원 중에 이제 20 주고 80 다 받으니까 좀 낫다, 나는 하는 법 어차피 모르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홈택스에서 이제 그런 걸 만들었으니까
아니 진작에 좀 만들지.
크니까 진작에 만들었으면 애초에 그분들이 그렇게 손해를 안 봤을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 3.3 그쪽이 잘했다 생각합니다.
<laughs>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저는 홈택스에 잘 보여야 돼서. <laughs> 그래서 일단 결론을 말하면 일단 지금까지는 그랬다. 어쨌든 요지는 연락이 신고를 납부를 해야 되는 사람한테는 무조건 옵니다. 그리고 그럼 연락이 오면 근데 문제는 그럼 그때 내지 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애초에 5월에 신고를 하면 생각보다 절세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내가 이게 기한을 놓치면 절세하기가 매우 매우 힘듭니다. 예를 들면 내가 세금 본신고 때 뭐 200에 끊을 거를 10배 2000을 내야 될 수 있어요. 가산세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직관적으로 지금 생각나는 거 말씀을 드리면 일단 5월 달에 애초에 본신고 할 때 세금 신고를 하게 되면 생각보다 절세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이 있다. 5월에 절세할 수 있는 요소가 꽤 커요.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기한을 지나서 신고를 하는 걸 기한 후 신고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조사관님들이 한 명 한 명씩 꼼꼼하게 봐요. 그럼 상대적으로 보수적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본신고 때 넣으면 그래도 조사관님이 한 명 한 명 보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기준이 그렇게 깐깐하진 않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세금적으로 조금 절세할 수 있는 부분들이 꽤 있는데 5월을 넘어서면 그 폭이 매우 제한적이다. 두 번째, 내가 뭐 감면이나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특히 감면 같은 경우에 내가 본신고 때 제대로 신고를 하지 않아서 신고를 누락하는 경우에 이게 혜택이 배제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감면 공제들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면 창업감면 100% 대상자여가지고 세금이 0원인 빵원인 사람이 있는데 이거를 자기가 빵원이니까 세금 신고 안 해도 되겠네 생각을 하고 신고를 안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2년 뒤 세무서 국세청에서 연락이 옵니다. 세금 6,300 내셔야 되겠는데 이게 실제 사례예요. 2년 뒤에 6,300만 원 내라고 연락이 왔어요. 6,300이면 한 2억을 내가 순이익으로 벌면 6,300 내거든요. 근데 이분은 나 감면 100% 대상자인데 왜 내냐, 나 감면 해주세요 이렇게 말을 했는데 거기서 감면이란 건 5월달 본신고 할 때 세금 신고를 하면서 이 신청서를 제출한 사람들만 적용을 해주는 거다. 우리처럼 이렇게 너가 신고를 안 해서 우리가 이렇게 날렸을 때는 그 신고 안 받아준다 라고 말을 한 거죠. 이분 6,300 냈어요. 이런 식으로 제때 신고를 했을 때 세금과 이렇게 무신고해서 기한이 지나가지고 신고를 했을 때 이 세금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그래서 세금은 무조건 제때 신고하는 게 좋다. 사실 납부지연 가산세라고 해가지고 내가 하루만 지나도 만분의 2점이 가산세가 붙거든요. 이게 얼마냐면 연으로 하면 8.03인가 그래요. 이게 문제는 연 8.03이면 5년이면 40%가 넘습니다. 맞죠? 이미 무신고 가산세가 20%고요. 그러면 합치면 60%입니다. 가산세만. 이거의 가산세가 60%면 3,600이 넘네요.
1억 내야 되네. 6,900만 원?
3,600이면 이제 1억이 넘죠. 이렇게 피디님 좀 화났는데? <laughs> 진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때 신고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절대 국세청에서 세금 납부할 게 있는데 내가 신고하지 않는다고 봐주는 건 결코 없다.
3.3 화이팅.
<laughs> 그러면 누구나 신고를 안 하지. 이해 가셨죠?
그럼 제가 대표적으로 누락되는 케이스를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폐업 케이스입니다. 우리가 폐업을 하게 되면 다음 달 25일까지 부가세 신고를 합니다. 폐업 부가세 신고를 해요. 그럼 이때 세금을 내겠죠. 그러면 사람들은 오해를 해요. 나는 폐업을 했고 세금 냈고 정산 끝! 근데 예를 들면 이때가 끝이 아니라 다음에 5월 달에 이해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 소득세 신고를 해야 돼요. 종소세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 세금이 다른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부가세 신고했어? 이제 세금 정산 끝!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무사를 안 쓰니까 이게 이제 누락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당연히 다음에 연락이 오겠죠. 뭐 아까처럼 2년 후, 1년 후 이렇게 연락이 오는 거죠. 세금 신고 안 하셨다. 가산세 내고 본세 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첫 번째 폐업 케이스. 두 번째, 간이과세자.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에는 연매출이 4,800 아래다. 그러면 납부 의무가 면제됩니다. 부가세를 안 내요. 근데 신고는 해야 돼요. 근데 사람들은 오해를 해요. 나는 납부 의무가 면제니까 부가세가 빵원이니까 나는 뭐 세금이 안 나오네 라고 오해를 하지만 이거랑 마찬가지로 종소세는 별개예요. 종소세는 별개다. 부가세는 안 내더라도 종소세는 내야 돼요. 소득이 있으면 종소세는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오해 때문에 또 누락되는 경우가 두 번째. 세 번째, 근로소득세. 근로소득만 있는 사람. 근데 내가 타소득이 있어. 뭐 예를 들면 3.3 프리랜서가 있거나 기타 소득이 있거나 다른 타소득이 있으면 이 사람도 세금 신고를 해야 돼요. 근데 근로소득만 있는 사람이 연말정산이 끝이 나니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타소득이 있으면 5월 종소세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근로소득이 두 군데 이상 있다. 역시 마찬가지로 5월에 또 종소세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다 모르니까 신고를 안 해요. 근데 냉정히 말하면 너 몰라서 세금 신고를 안 했다 라고 해서 봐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누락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꼭 놓치지 말고 세금 신고 꼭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종합소득세 미신고했을 때 불이익과 대표적으로 누락되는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외에도 사실 세무조사 리스크가 증가한다든지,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내가 신고를 안 하면 뭐 대출을 받으려고 할 때 그럼 소득금액 증명은 떼오세요 했을 때 그 뗄 수가 없어요. 이런 불편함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겪지 않기 위해서는 제때제때 그냥 신고를 하는 게 도움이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세금을 너무 내기 싫다. <laughs> 그럼 뭔가 방법이 없을까요?
있죠. 세금을 내기 싫으면 절세를 해야죠. 내가 예를 들면 2,000 낼 거 1,000만 원, 500만 원 이렇게라도 줄이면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안 내고 싶다니까요.
그것도 안 내고 싶으면 저한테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저는 탈세 연구소 아니고 절세 연구소여가지고 네, 탈세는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대표적으로 종합소득세 신고를 안 했을 때 불이익과 대표적으로 누락되는 케이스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저희 절세연구소에서 지금 종합소득세 신고 대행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 고정 댓글, 고정 링크 참고하셔가지고 구글 폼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연락드려서 성심성의껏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